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또 모네다육에 나왔습니다. 모네다육의 창세트 구성, 어, 정말 왕창 세일해서 사만 팔천 원에 한 세트씩 내보냈는데요. 저번 주, 저번 주도 아니지 이틀 전인가요? 어, 순식간에 완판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준비했습니다. 어, 진짜 뭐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주문했는데 없어서 못 드리고 했어요. 그래서 어, 똑같은 아이들로 또 준비했습니다. 예, 같은 가격에. 예, 오늘 좀 보시고, 어, 빨리 찜들어 이제 하셔도 이제는 택배가 안 돼요. 추석 쉬고 한 일주일 후에, 어, 되니까 이거 여서 이제 준비, 저 뭡니까, 이거 보관을 좀 잘 해가지고 정말 따글따글 달가서 이제 보내드릴 테니까, 어, 걱정들 하지 마시고 일단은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다육 쇼핑 시작합니다. <laughs> 자, 일 번이고요. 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 번. 예, 일 번이고요. 사만 팔천 원에, 어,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세일해서, 어, 이거 누가 봐도 그렇잖아요. 사만 팔천 원에 이거 사냅니까, 이렇게. 예, 그렇죠. 자, 오렌지 라인. 예, 저번 주 나간 거하고 다 같은 아이들입니다. 오렌지 라인 있고요. 아리랑입니다. 요거 아리랑. 예, 레인스타. 요거는 이제, 어, 철화로 이렇게 변한 거예요. 철화로 변한 건 뭐 더 가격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레인스타 하나 있고요. 요 스파이시입니다. 아주 예뻐요. 어, 파이어 필라 하나 있고요. 자, 헬리아. 예, 이렇게 여섯 아이죠. 사만 팔천 원에, 어, 무료 배송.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또 여기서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여기 보관 잘 해놓고, 어, 이제 이거 물 들고 짱짱하게 이제 달궈질 거예요. 예. 자, 이 번 보실게요. 추석 쉬고 만나면 돼요. 예, 레드 비치 하나 있고요. 지금도 물 좀 더 잘 들었어요. 음, 오렌지 에본 있고요. 어, 폴덴시스. 예, 폴덴시스 하나 있고요. 아, 이거는 이름이 없네. 오렌지 라인 있죠? 어, 오렌지 라인입니다. 어, 세라라는 아이 있고요. 레인스타입니다. 이거. 자, 여섯 아이 이 번입니다. 예, 이거 이제 이렇게 영상 촬영해가지고 바로 내보낼 테니까, 어, 빨리빨리들 들어오셔가지고 찜하셔야지, 아니면 이거 또 없어요. <laughs> 금방 다 나가요. 자, 삼 번 아리랑. 예, 폴덴시스 하나 있고요. 오렌지 에본입니다. 어, 레인스타, 레인스타고요. 파이어 필라. 자, 삼 번에 헬리아. 이렇게 여섯 아이, 예, 아, 사만 팔천 원이고요. 예.
자, 사 번 보실게요. 사 번에 이거 오렌지 라인이고요. 아주 짱짱하고 좋아요. 예. 요건 레인스타입니다. 예, 폴덴시스, 또 레드 비치입니다. 레드 비치. 요 챌린저 스토리, 예, 챌린저 스토리 하나 있고요. 요 주피터입니다. 주피터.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사 번, 네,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한번 보실게요. 오 번에 아리랑 하나 있고요. 자, 폴덴시스, 어, 리디아, 리디아 하나 있고요. 일 번 신라이입니다. 요거 헬리아 하나 있고요. 자, 레인스타. 이렇게 여섯 아이, 어, 오 번입니다. 오 번 사만 팔천 원에, 예, 예, 택배비 무료고요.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어, 육 번에도 이런 여섯 아이 이렇게 있고요. 폴덴시스 하나 있고요. 아리랑입니다. 어, 레드 비치 하나 있고요. 자, 파이어 필라입니다. 아이 파이어 필라. 어, 세라, 어, 레인스타 하나 있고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사만 팔천 원에 나갑니다. 자, 칠 번 한번 보실게요. 칠 번에 요거 오렌지 라인 하나 있고요. 폴덴시스입니다. 자, 폴덴시스, 또 챌린저 스토리고요. 요 레인스타입니다. 예, 분생으로 있어요. 헬리아 하나 있고요. 자, 파랑새. 예, 이렇게 여섯 아이 칠 번입니다. 칠 번. 예. 자, 칠 번, 팔 번 보실게요. 여기가 팔 번 보시면은요, 폴덴시스 하나 있고요. 요 아리랑입니다. 아리랑. 자, 리디아 하나 있어요. 요 헬리아고요. 헬리아. 자, 레인스타 하나 있습니다. 레인스타. 요거는 주피터. 자, 여섯 아이 팔 번. 예, 팔 번입니다. 여긴 주피터도 하나 있어요. 예, 자, 구 번 보실게요. 구 번에 일 번 신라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챌린저 스토리. 야, 이게 시팔딱 하던 애들이 이제 물 들어가요. 지금 물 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음, 어, 찰스론. 예, 찰스론 있고요. 어, 레인스타입니다. 이거 레인스타 하나 있고요. 헬리아고, 예, 이건 헬리아고요. 음, 레이드, 레이디스 핑거. 자, 레이디스 핑거. 이렇게 여섯 아이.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예, 구 번. 자, 십 번 보실게요. 십 번에, 십 번에, 이거는 에케문스톤이고요. 아리랑입니다. 어, 이 아이는, 자, 레인스타 하나 있고요. 챌린저 스토리고요. 이 아이는. 네, 챌린저 스토리, 헬리아, 요거는 유토피아. 자, 이렇게 여섯 아이 십 번입니다. 자, 사만 팔천 원에, 자, 예, 십일 번 보실게요. 십일 번에, 자, 이건 로네반스 창, 로네반스네요. 요 폴덴시스, 예, 폴덴시스 하나 있고요. 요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예, 핑크 딥스 하나 있고요. 자, 헬리아, 요 찰스톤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 십일 번입니다. 사만 팔천 원에, 예, 보내드립니다. 자, 십이 번 한번 보실게요. 십이 번에 요건 주피터고요. 아리랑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이름이 없는데요. 요거 이제 요 가격대 나가는 아이 여기다 넣었어요. 요거는. 자, 일본 신라이 하나 있고요. 요거 레인스타입니다. 어, 파이어 필라. 예. 자, 여섯 아이고요. 예, 십이 번. 십이 번입니다. 자, 십삼 번 보실게요. 어, 십삼 번에 자, 챌린저 스토리입니다. 이 아이는. 예, 오렌지 라인 하나 있고요. 요 폴덴시스. 자, 아리랑. 예, 파울렛, 유토피아. 자, 여섯 아이 십오, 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네, 십삼 번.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자, 사만 팔천 원 무료 배송이고요. 십사 번 한번 보실게요. 십사 번. 어, 챌린저 스토리고요. 어, 레인스타입니다.
어, 오렌지 에보니 하나 있어요. 요거 헬리하고요. 찰스던, 자, 에스피, 예, 얘는 에스피 이름이, 이름을 못 찾았어요. 자, 예스다이 십사 번입니다. 예, 또 사만 팔천 원에 예, 무료 배송이고요. 어, 그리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거 사이즈는, 그죠? 어, 이거 진짜 사이즈는 뭐, 어, 지금 제가 저는 사이즈 잘 안 재드리잖아요. 이건 그래서 한 중품보다 조금 적다고 할 수 있겠나. 어, 어쨌든 이거 아파트에서 요 키우기 딱 좋죠. 큰 사이즈는 어디다 뭐 들르기도 좀 힘들지. 이거 진짜 어, 달달 달궈서 이렇게 키우면은요, 어, 이쁜 아이들이죠. 이제 여기서 한 일주일 가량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이제 이거 좋은 자리를 이제 차지해서 이제 거기다가 보관해 놓는다고 합니다. 어, 걱정들 하지 마, 하지 마시고 일단은 주문하시고 어, 믿어도 돼요. 여기서 이쁘게 키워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세트 구성은 십사 번까지네요. 어, 오늘 그러면요, 어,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